저는 지금 안과에 와 있어요. 이거 보세요. 이게 안과. 왜 안과에 왔냐고요? 나이가 안과에 올 나이가 됐더라고요. 이게 나이가 드니까는 이 눈 알 속이 아유, 문제가 생겼어요. 들어가서 하여튼 검사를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5층에 안구 주사실, 4층에 수술실, 3층 레이저. 5층으로 된 아주 빌딩 전체가 다 안과예요. 그래서 이렇게만
그리고 바로 2층 올라가시면 되세요.
지워야 될 것 같지 않아? 화장? 그래서 제가 오늘 안과에 온다고 그래서 이렇게 눈 지우는 거를 갖고 왔어요. 아유, 화장도 진하게도 했다. 눈썹도 안 붙였는데 오늘은. 아, 진짜? 나 눈 이거 판다 됐는데? 네. 아우, 더 침침해졌어요. 큰일 났네. 눈 괜히 지웠네.
네. 오른쪽 눈부터 검사 좀 진행하겠습니다.
2, 3, 6. 다른 안과 가봤을 때는요, 한 대, 두 대 갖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는 오, 이게 많어. 세게 많아갖고 이렇게 많이 기다리지 않아서 금방 되더라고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홍여진님이시고 잠시만 계세요.
네, 예. 또 병원이 굉장히 크고 굉장히 쾌적해요. 제가 이거 백내장 수술했던데도 굉장히 사람들 많고 복잡했거든요. 근데 여기는 되게 쾌적하고, 그리고 이렇게 인테리어 같은 게 눈에 참 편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주차도 아주 좋고 그래갖고 이제 앞으로 여기로 오려고요. 이게 나이 들면은 치과, 안과, 정형외과 요 세 군데는 단골을 만들어 놔야 돼. 안녕하세요.
까만 의자에 이제 앉으시면 됩니다.
선생님이세요?
네, 제가 오늘 눈을 봐드릴 의사입니다.
아, 여기 유지태 선생님.
네. 아, 유지태 선생님 연결해드려야 돼요.
유지태 선생님 계시다고 그래갖고 왔는데, 유지태. 이름은 강민재인데 더 이쁘신 분이 계셔갖고,
아유, 네, 제가 영화에는 안 나왔지만. <laughs>
<laughs>
네, 평소에 눈 검진은 좀 정기적으로 받고 계셨어요?
아, 정기적으로 하긴 하는데요.
네네.
솔직히 말해서 제가 백내장 수술을 했어요.
네네.
한 3년 전에. 그리고 괜찮았다가 뭐 후발성 그거 하고 나서 눈이 더 안 좋아진 것 같아요.
그러세요? 네.
네.
후발백내장 치료도 양쪽을 다 받으셨나요?
네, 다 했어요. 그래서 한쪽은 깨끗한데 이쪽이요. 왼쪽이 더 시력이 더 안 좋아갖고.
그러네요. 오늘 보니까 왼쪽 시력이 조금 더 나쁘시거든요.
네, 예.
검사를 좀 진행해드리고 보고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네.
그러면.
저는 어렸을 때부터 눈이 나빴어요. 그래서 안과를 많이 다녔는데 나 어렸을 때 다니던 안과 선생님은 할아버지한테 <laughs> 많이 다녔어. 요새 선생님들이 젊어지는데 더 믿음이 간과 동시에 잘할까라는 생각도 좀 있어요. 근데 선생님 같은 센터장 같은 선생님은 워낙 또 임상도 많으시고 하니까는 굉장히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하시는 검사는 망막 단층 촬영이시고요. 아, 좋아요. 앞에 여기 불빛 보시고요. 네, 가만히. 절대 움직이시면 안 돼요. 앞에 불빛 보이실 거예요. 십자가 같은 거.
빨개요.
네, 그거 보세요.
이 검사를 왜 하는 거예요? 뭐에?
저희가 눈 주변 그 시야 범위를 보는 건데요.
아, 오, 좋네요.
이거는 정말, 정말 최신 장비예요. 이거 있는 데가 별로 없나 봐요.
오,
이걸 쉬고 저희가 리모컨을 드리는데.
네. 네. 재밌겠는데, 이쪽으로 갔다가. 네, 다 끝난 것 같아요. 이제, 예.
아, 네. 혹시 용지 받아오신 거는 따로 없으시고요. 네, 저희가 안쪽에서 검사하신 거 확인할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우리 눈이 이제 동그란 공처럼 생겼어요.
네. 네.
그래서 원래부터도 약시가 있을 가능성도 있어요.
약시 있어요.
네.
저 약시 판정 받았어요.
그러시면 왼쪽은 약시네. 정기적으로 시력하고 망막 괜찮으신지 1년에 한 2번 정도는 시력 체크는 받아주시면 돼요.
그래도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1년에 한 번씩 하잖아요. 근데 딴 데서 했던 데보다 굉장히 이런 모든 기기들이 최첨단이에요.
네네. 네.
근데 그렇게 최첨단으로 하면은 저희가 검사하는데 훨씬 더 유리한가요?
정밀 검사도 있고 저희가 선별 검사를 위한 검사들도 있어가지고요.
네. 선별 검사가 뭐예요?
그러니까 이제 암 검진처럼 국가 검진, 건강 검진처럼 그렇죠.
아, 미리 알아낼 수 있는, 오케이.
조기 검진을 하는 거라 황반변성이나 녹내장 환자분들은 이제 조기에 진단을 내리는데 큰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네.
하여튼 좋은 결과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정기적으로 또 이렇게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 여진아.
어머, 어머, 세란아! 어머!
안녕. 안과 잘 봤어?
세란병원이 이렇게 안과도 좋아졌어?
너 만족했지?
아우, 그럼 만족을 했지.
세란병원 안과센터가 최고야. 그래, 잘했어.
<laughs> 고마워.